네, 팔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 번 문제는 이제 병행 제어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네요. 우리가 병행 제어라고 하는 것은 아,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뿐만 아니라 운영체제 측면에서도 나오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컴퓨터에 존재하는 어떤 특별한 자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접근하는 프로세스들이 존재하겠죠. 이것이 공유 자원입니다. 이걸 우리는 임계구역이라고 하고요. 그죠? 이 임계구역에 동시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프린트를 예를 들면 프린트가 있어요. 프린트를 동시에 출력을 했다고 했을 때 두 개가 동시에 출력되진 않죠. 하나가 먼저 출력이 되고 나중에 출력이 되는 임계구역 같은 이 형태가 프린트입니다. 프린트. 다른 예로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 공중 화장실도 임계구역이죠. 사람이 동시에, 물론 이제 변기가 있는 화장실입니다. 동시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럼 잠그잖아요. 프린트도 한 개가 먼저 처리될 수 있도록 하고 하나는 잠가버리죠. 그렇게 제어를 해줘야 이 공유 자원을 여러 사람이 여러 프로세스가 또 여러 작업들이 공유하면서 쓰는데 동시에 사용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렇죠? 이렇게 막아내는 작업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상호 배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형태가 프린트, 만약에 데이터베이스였다면, 데이터베이스였다면 바로 데이터베이스의 측면이 바로 병행 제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응답 시간을 최소화시켜야 되죠. 응답 시간은 무조건 이거는 컴퓨터의 모든 기술이든 응답 시간은 최대가 될 수 없습니다. 활용을 최대화시켜야죠. 바로 이렇게 여러 개의 사 프로세스가 여러 개의 프로세스가 여러 사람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죠. 한 사람만 위해서 쓰는 게 아니죠. 일관성을 유지해야 된다는 얘기죠. 사용 후에 그 내용이 필요에 따라 변경할 수도 있지만 어, 원하지 않는 형태의 변화를 가져서는 안 되죠. 네 번째, 데이터베이스의 공유도를 최소화시켜라가 아니라 이 공유도를 여러 사람이 많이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공유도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최대화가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에 해당되는 것은 우리가 운영체제에서 언급했던 임계구역으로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가 편하고 빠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될까요? 네, 사 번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